안녕하십니까. 일삼삼구 콜센터 조수아입니다.
여보세요?
네.
예.
네네.
그 국가 기업에서 손소독하고 마스크를 강제하는 게 말이 되나요?
네. 손소독하고 마스크를 강제하는 거요? 네, 선생님?
예.
네, 소리 잘 들리나요?
예, 예.
네네. 선생님 혹시 어떤 상황인지 알 수 있을까요?
아니, 가는 데마다 마스크 갖다가 뭐라고 하고, 이거 손소독 갖다 뭐라고 하고, 예?
네.
추징경보 때문에 왜 이거 국민이 침해를 받아야 돼요? 언제까지 이런 정책을 하실 거예요?
선생님, 지금 현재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 시행 중이기 때문에
아니, 사 단계가, 사 단계가 왜 해요?
왜 하냐면 확진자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선생님.
아니, 아니, 언제 암 환자, 암 환자 뉴스에서 알려줬어요?
네.
암 환자 몇 명인지 알려줬어요? 언제 뉴스에서?
선생님, 코로나 바이러스는 감염병입니다.
언제, 언제 감기가, 언제 감기 환자가 몇 명인지 알려줬어요? 뉴스에서?
네.
예? 이보세요.
네네.
제가 코로나 터지고
네. 네.
대학병원을 그렇게 많이 다녔는데 코로나 환자 한 명도 못 봤어요. 어디 있나요, 대체 다들? 예?
네.
대체 다들 어디 있어요?
선생님, 언저, 언성 낮추시고요.
언성 낮추라 마라 명령하지 마시고요.
지금
저도 이거 국민의 이거 침해를 받은, 침해를 받은 부분이니까 헌법에 대해서 내가 보장된 신체의 자유를 침해를 받았잖아요, 사장님. 아, 그죠?
선생님, 코로나 바이러스는 호흡기 감염병이기 때문에
아니, 그럼 마스크를 강제하는 거는, 예? 산소 차단하는 거 아니에요? 억지로, 억지로 사, 산소 차단시키는 거 아니시냐고요. 그 이산화탄소 내가 뱉은 거 내가 다시 마셔야 되잖아요. 산소, 산소량 부족할 때 어떤 증세가 나오는지 이미 다 증명이 됐는데 그걸 왜 강제시키세요?
네.
예?
네네.
그리고 질병관리청에서 지금 코로나 환자, 코로나만으로 죽은 사람 열네 명이라면서요.
네.
예? 근데 지금 백신 맞고 몇 명이 죽었는데요? 알고 계시잖아요.
네. 네.
이거 사기극 그만하시라고요.
네네.
다 알면서 모른 척하지 마시고. 예?
네.
아, 제 말이 틀려요?
아니, 아닙니다. 선생님 다 듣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제 말이 틀려요? 그럼 그쪽에서 하는 일이 뭐예요, 도대체?
아니요, 아니요. 네.
그 국민들한테 공포감만 주고, 예?
선생님, 저희는 네.
국민들한테 공포감만 주고 하는 게 뭐냐고요, 대체?
네.
왜 존재하는 거예요, 거기서? 월급 왜 받아먹는 거예요, 거기서?
선생님, 저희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관련된 지침과 절차를 안내하기 위한 콜센터입니다, 선생님.
예? 아니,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가 어딨냐고요, 그래서.
선생님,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현황은 매일 그 저희의 브리핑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 확진자 말고 사망자가 몇 명인데요? 확진자는 필요 없고, 무증상, 무증상 감염자 그거 몇 명 걸려가지고 이 주 쉬면은 낫는 거 그게 뭔데요, 그게?
네. 선생님, 화가 나셨겠지만 마음을 가라앉히고 차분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아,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예? 폐렴으로 이만 명이 죽고, 예?
네.
암으로 칠만 명, 팔만 명이 죽어요, 매년. 맞아요, 아니에요?
네.
맞아요, 아니에요? 확인은 해보셨어요?
네, 선생님.
심장질환으로 십구 년도에만 어? 삼만 명 죽고, 뇌질환으로 이만 명 죽고, 예?
네.
자살로 일, 일만 명 죽고.
네. 네.
당신들 진짜 야, 그렇게 국민들 가지고 사기극 치지 마세요.
선생님, 국내에서 네, 선생님, 국내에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사망한 환자 현재까지 누적 확진, 누적 사망자는 이천육백육십 명으로 확인했습니다.
예? 아, 근데 거기서 기저질환 빼면은 몇 명인데요? 순수 코로나로 죽은 사람 몇 명인데요?
네.
열네 명이잖아요. 근데 지금 백신 맞고 이 기저질환 없이, 순수 기저질환 없이 그냥 백신만 맞고 죽은 사람이 몇 명인데요?
네. 네.
이거 왜 강제시키려고 그래요? 예?
네. 선생님, 코로나 바이러스가 호흡기, 호흡기를 통해서 감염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마스크 착용과 손소독을 권장드리고 있고요.
당신들 다 알고 있잖아, 이거 사기극인 거. 아니, 호흡기를, 그러면은 내가, 그러면은 내가 하루 종일 쓴 마스크를 가지고 그거 검출하면은, 예? 그거 조사하면은 거기서 바이러스가 나와야 되네요. 그죠? 님 논리대로라면 그게 맞죠? 그죠?
감염자라면 그러시겠죠, 선생님.
아니, 그러면 옷은 어떻게 빨아입어요? 무서워서? 예?
네.
내가 아니고요. 똑바로 대답하세요.
네네.
어, 국민들 갖고 장난질 하지 마시고 사기극 치지 마세요. 예?
네, 알겠습니다.
더 이상 계속 이러시면 가만히 안 있습니다, 진짜.
네, 알겠습니다.